요즘 온라인 판매에 도전하려는 분들 사이에서 이런 이야기가 자주 회자되고 있습니다. 월 매출 천만 원이면 오히려 적자다. 사입이든 위탁이든 결국 다 힘들다. 과연 이 말 전적으로 믿어도 되는 걸까요? 실제로 온라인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경쟁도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자 구조라는 결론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간과한 전제 조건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흔하게 언급되는 세 가지 불안 요소에 대해 사실과 대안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주장 첫 번째, 광고 없이는 매출이 잘 안 나온다. 광고는 필요합니다. 그러나 광고는 큰 돈이라는 인식은 오해입니다. 성과 기반 광고, 리타겟팅, 에스엔에스 유입 등 저비용 고효율 전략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또한 제품을 알릴 수 있는 브랜딩 컨텐츠, 리뷰 기반 입소문도 중요한 무형자산입니다. 매출은 광고가 아니라 신뢰로부터 나옵니다. 주장 두 번째, 재고를 쌓아야만 매출이 난다. 많은 분들이 재고 부담 때문에 시작도 못하고 주저앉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위탁, 사입 소량 테스트, 무재고 플랫폼 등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모델이 다양합니다. 잘 팔릴 수 있는 상품을 고르는 감각이 중요하지 많이 갖춰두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주장 세 번째, 제품 수명이 짧다. 계속 새 걸 만들어야 한다. 상품이 뜨면 따라하는 업체가 몰려듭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온라인 판매의 경쟁력은 제품이 아니라 왜 이걸 선택하는가에 대한 이유에 있습니다. 브랜드, 서비스 경험, 리뷰, 패키징, 고객 관리까지 고객과의 관계를 설계하는 자가 살아남습니다. 궁극적인 해답, 유통은 서비스입니다. 지금까지의 주장들을 관통하는 핵심은 하나입니다. 온라인 판매를 단순히 제품 판매로만 생각할 때 수익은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유통을 고객에게 가치를 연결해주는 서비스로 바라보면 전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고객은 단지 물건을 사러 온 것이 아니라 해결책, 만족감, 감정적 보상을 찾으러 옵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고객에게 전하고 있나요? 우리 제품을 통해 고객은 어떤 삶의 가치를 얻게 될까요? 이 질문이 정답을 찾아가는 첫걸음입니다. 불안은 누구나 느낍니다. 하지만 불안의 중심에 어떤 철학이 있는지에 따라 그 해답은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킵니다. 온라인 판매, 그것은 단순한 물건 팔기가 아니라 가치를 연결하는 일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방향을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온라인 판매를 어떻게 정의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셀러리맨 채널의 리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